안녕하세요. 한라산불곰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엘지디스플레이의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을 정리하면서 주가와 함께 삼성 디스플레이의 실적도 같이 비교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엘지디스플레이는 제가 집중 투자 중인 엘지 지주회사의 가장 아픈 손가락이기도 합니다. 제가 자료를 작성하던 시점에 엘지디스플레이 주가는 일만 삼천팔백십 원입니다. 시가총액은 대략 사 점 구 조로 코스피 육십육 위에 위치해 있습니다. 비슷한 시가총액을 가진 기업으로는 씨제이제일제당, 엘지유플러스, 그리고 금호석유가 있습니다. 이천십 년 중반, 뭐 이천십오 년부터 이천십칠 년 요 사이에 엘지디스플레이 주가가 삼만 원 후반까지 올라갔던 것을 고려하면은 현재 주가는 이때 대비 약 삼분의 일 수준으로 하락을 했습니다. 어, 참고로 삼성 디스플레이 주가는 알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삼성 디스플레이는 삼성전자와 삼성 에스디아이가 지분 백 퍼센트를 보유하고 있는 비상장 기업으로 유통 물량이 전혀 없기 때문입니다. 엘지디스플레이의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실적을 살펴보면요. 먼저 매출은 칠조 삼천이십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마이너스 팔천칠백육십억 적자이고요. 그리고 당기순이익은 이조 구백사십억이라는 큰 규모의 적자를 기록했습니다. 보면은 이 적자의 폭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적자의 이유로는 거시경제 환경 악화, 즉 전체적으로 이 글로벌 시장이 좋지 않으면서 수요가 계속해서 안 좋아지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어, 하이엔드 제품군, 뭐 대형 오엘이디, 오엘이디라든지 아니면 모바일에서도 고사양 오엘이디 제품들이 판매가 감소한 것이 주 원인으로 꼽혔습니다. 그런데 이런 악조건 속에서도 삼성 디스플레이는 전혀 다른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이 삼성 디스플레이, 삼성 디스플레이 컴퍼니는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같은 분기에 매출 구조 삼천백억, 그리고 영업이익은 무려 일조 팔천이백억을 기록했습니다. 티비와 같은 대형 디스플레이는 연말 성수기에 따라서 큐디, 오엘이디 패널 판매가 확대되었고 또 엘시디는 잔여 재고를 소진해서 매출이 증가했다고 하고요. 그리고 중소형 쪽, 뭐 모바일이나 아이티 쪽은 이 시장 수요는 감소했지만 하이엔드 스마트폰용 오엘이디, 즉 애플향이겠죠. 거의 애플 쪽에 이 오엘이디 중심 운영을 통해서 아주 좋은 실적을 달성했다고 밝혔습니다.
어, 엘지디스플레이 실적에 대해서 좀 자세하게 살펴보면요. 먼저 출하 면적은 확실히 작년보다 줄어든 상태가 지속되고 있고요. 그리고 면적당 판가 역시 작년보다는 많이 떨어진, 어, 수준입니다. 그런데 올해 일, 이, 삼 분기를 거쳐가지고 조금은 이 면적당 판가가 조금은 반등하는 모습도 살짝 보이긴 합니다. 그리고 모바일과 오엘이디 이 매출 비중이 계속 증가하는 모습입니다. 이 모바일은 이 애플향 매출일 가능성이 높고요. 또 이 오엘이디는 엘시디보다 수익성이 좋기 때문에 모바일과 오엘이디의 매출 비중이 계속 증가한다면은 이 엘지디스플레이의 수익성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을 합니다. 이번엔 재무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 엘지디스플레이는 매분기 영업적자가 지속되고 그리고 매분기 일조에 가까운 감가상각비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서 부채 비율이 계속 증가, 증가하면서 최근에는 이백 퍼센트를 넘겼고요. 그리고 이 순차입금 비율도 계속 증가해서 백 퍼센트를 넘었고, 그에 반해 유동 비율은 계속 줄어들어 가지고 육십팔 퍼센트, 즉 칠십 퍼센트 이하로 떨어졌습니다. 유동성은 굉장히, 어, 떨어진 상태입니다. 현재 삼 점 오조의 현금을 보유하고 있지만, 어, 지금까지처럼 큰 규모의 영업적자가 지속된다면은, 어, 이마저도 충분치 않은 상황으로 판단됩니다. 전체적으로 엘지디스플레이 상황이 매우 좋지 않습니다. 어, 경기 침체로 디스플레이 수요도 떨어졌고 경쟁까지 치열해서 수익성을 올리기도 쉽지 않습니다. 게다가 재무 상태도 좋지 않고요. 개인적으로는 개인 투자자들이 엘지디스플레이에 직접 투자하는 것은 매우 위험하다고 판단이 됩니다. 이번에 발표한 실적 자료에서 이 씨에프오가 씨에프오 하이라이트 부분을 따로 만들어서 강조한 부분도 이 두 가지인데요. 영업 흑자 전환을 위해서 이 수급형 사업은 되도록이면 이 고부가 영역에 집중을 해서 수익성을 끌어올리고, 되도록이면은 이 수요가 확보된 수주형 사업으로 전환을 하고, 또 경쟁이 적어서 매출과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이 새로운 시장을 만들어내는 데 집중을 하고, 또 재무 상태 개선을 위해서는 이제 계속 돈을 까먹고 있는 엘시디 티비 사업은 빨리 정리를 하고, 재고는 최소한으로 유지를 하고, 또 비용과 투자는 줄이는 전략을 강조를 했습니다. 어, 거의 뭐 회사 내부적으로는 거의 비상경영 상태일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어, 저 같은 엘지 지주회사 투자자 입장에서는 어쨌든 이번 사 분기 엘지 디스플레이로부터 어, 상표권 수익 매출의 영 점 이 퍼센트인 백사십육억 정도를 엘지 지주회사가 받게 되지만 사실은 그 이제 그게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어, 엘지 디스플레이가 삼성 디스플레이처럼 매분기 일 조에서 이 조, 그러니까 연간 오 조 이상의 이익을 안정적으로 올려서 매년 수천억의 배당금을 엘지전자로 싸주고, 그러면 엘지전자는 받은 배당금을 또 엘지 지주회사에 싸주는 그런 그림을 원하는 것인데, 그래야 진짜 이 엘지 지주회사가 벌어들, 벌어들이는 수익이 크게 증가를 하는 것인데, 어, 지금은 이 그 정도 수준이 아니라, 어, 회사의 존폐 자체를 걱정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것 같습니다. 우선은 이 엘지 디스플레이가, 어, 오엘이디, 그러니까 모바일용 오엘이디의 수율을 계속해서 높이면서 이 애플향 수익을 계속해서 많이 끌어올리고요. 아, 그런데 이제 이게 삼성 디스플레이뿐 아니라 비오이와도 경쟁해야 하는 상황이어서 녹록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티비용 대형 오엘이디 시장의 시장이 확대되고, 그런데 또 소비자들한테는 이 대형 오엘이디 티비의 가성비가 너무 떨어집니다. 화질은 큰 차이가 없는데, 어, 가-, 가격 차이는 굉장히 많이 나죠. 그리고 이 차량용 오엘이디 시장의 수요 확대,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긴 한데, 어, 과연 이 차량, 차량용 오엘이디 시장이 어디까지 얼마나 빨리 확대될 수 있을지는 또 의문입니다. 어, 그리고 뭐 스탠바이미와 같은 완전히 새로운 이 시장을, 어, 창출해 가지고 엘지 디스플레이의 실적과 재무 상태가 계속해서 개선되어 나가기를 바랍니다. 아, 정리하고 보니까 삼성 디스플레이가 정말 대단한 것, 대단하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선제적으로 엘시디 비중을 축소하고 또 모바일용 오엘이디 양산과 수율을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빨리 성공해서, 어, 애플향 비중을 극대화한 것이 이런 큰 차이를 만들어내리라고는 정말 예상을 못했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을 클릭, 새로운 영상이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클릭, 블로그 포스팅도 같이 업데이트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영상 하단 네이버 인플루언서 링크로 들어가 팬하기를 클릭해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